줘보세요. Go go. 이렇게 하면은 그냥 만피 되는데 바로? 오늘은 후파와 팬텀이 그 후파의 스킬 중에 버프 스킬이 있거든요. 그게 팬텀한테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서 한번 시너지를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. 트릭. 트릭을 쓰면은 나에게 버프가 걸리는데 쉴드 효과를 얻고 이동속도가 오르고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링으로 연결된 같은 편 포켓몬이 데미지를 줄 때 에이치피를 회복한다. 이게 그 주는 데미지의 사십 퍼센트예요. 사십 퍼센트 흡혈 기능이 생겨서 팬텀이 이걸 받으면 오십이 점 오 퍼센트 삼 초 동안 흡혈을 얻을 수 있고, 고스트 다이브 트릭이 걸려있는 우리 팀이 있으면은 우리 팀도 워프를 할 수가 있어. 팬텀은 열심히 싸우다가 죽을 것 같으면은 도망칠 수 있겠죠. 약간 그런 느낌으로 쓸 거고, 체력도 삼십 퍼센트 회복된대요. 그 막 고스트 다이브랑, 어, 트릭의 그 사용 순서에 따라서 어떻게 워프를 쓸 수 있는지도 좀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. 아, 저번에 그 해피너스 실험한 것도 올려야 되는데 편집 못함. 줘보세요. 한 번 썼는데 꽉 차죠. 한번 고스트 다이브랑 줘, 줘보세요. 다시 지금 줘보세요. 여기서 돌아가면은, 돌아가면은 삼십 퍼센트 회복하고,
파이팅!
한번 고스트 다이브 두 번 누른 다음에 트릭 한번 써보세요. 이거면 안 돼. 이건 안 되고, 이번엔 고, 고다하고 트릭 한번 줘보세요. 왜, 왜 누르는 게 안 나오지? 고다 트릭 다시 해보세요. 트릭 고다만 되나 본다? 되나? 고다 트릭으로 한번 다시 해보세요. 이 순서는 안 되네. 트릭 고다만 되네. 트릭 고다. 그럼 트릭 고다 고다 해보세요. 트릭 고다 고다. 어, 이렇게 하면은 얘가 돌아가도 내가 누를 수 있어.
위험해!
다음 판에 해보죠. 한 번 더 해보죠. <clears throat> 이게 후다의 핵심은 고스트 다이브를 어느 타이밍에 어느 위치에서 써주느냐가 핵심일 것 같아. 약간 풀숲에서 숨어서 써주면은 진짜 도망, 안정적으로 도망갈 수 있고 그러니까. 팬텀 약한데? 아니, 약한 건 아니고 센데 구려요. 정확히 <laughs> 말해서 센데 구려요. 그게 정확한 표현이에요. 강한데 구리다는 뜻은 데미지는 센데 맞히기가 힘들고 들어가면 죽는다 라는 관점에서 구린 거죠. 그래서 후파의 고스트 다이브 스킬이 유일하게 팬텀이 도주할 수 있게 만들어준 스킬. 근데 고스트 다이브랑 트릭을 쓰면은 그 후파가 개노잼 돼요, 진짜. <laughs> 후파 개노잼. 됐다. 마지막 go go. 이렇게 하면은 그냥 만피 되는데 바로? 세 명 뭉쳐있으면은 거의 한 팔십 퍼센트? 팔십 퍼센트 차는 것 같아요. 오폭 병점 한 번에. 실전 가봐야 되나? 실전 가볼게요. 도망. <laughs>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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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체력 회복. <laughs> 왜 이렇게 웃기지? <laughs> 회복. <laughs> 안돼. 회복. <laughs> 튀어. 고다. <laughs> 튀어. 저 지금 알스틱 연타하고 있었어. <laughs> 근데 짠하고 나와서 쑥 들어감. 아. 도망.
잘하고 있어.
<laughs> 보크. 어, 도망. <laughs> 도망. <laughs> 뭐지? 저?